뀨! 픽시 큐했죠? 많이 아팠죠?
큐! 릴카 쿵했죠? 많이 아팠죠?
큐, 불끈했죠? 많이 아팠죠?
4 4 4 4 4 4 4 4 4 4.
좋아, 좋아. 좋은 자세다. 일단 제가 초대할게요. 배그 아이디 써주시면 바로 시리얼 마스터. <laughs>
<laughs>
또잉! 아이디들이 진짜 귀엽네. 그냥 편하게 원래 하시는 대로 하시면 돼요. 그냥 시바로마 이런 거 하셔도 돼요. 그게 나을 것 같아서. 아, 물론, 아, 감사합니다. 잠시만요. 사장님 돈 벌고 올게요.
아, 화이팅!
공주님, 주주주주. 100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페나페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땡큐땡큐 고마워요. 이게 다 여러분의 월급이에요. 고맙습니다. 100개 고맙습니다.
와!
감사합니다. 처음에 사장님 집 한번 구경 가야지.
<laughs>
회식을 사장님 집에서 하네. 개불편.
여기 어딜 털어야 돼요?
그래도 방송 안 보시나 보네. 아, 너무하시네, 우리 픽시님.
<laughs> 너무
아니야,
아, 여기서 어딜
<laughs>
여기 막,
털어야 되는지 모른다는 게 말이 됩니까? 제가 심지어 픽시님이 심지어 게임 전문 편집자인데.
세상에, 세상에. <laughs> 너무했다, 너무했다.
이런 곳을, 네, 처음 와봐서 되게, 네, 죄송합니다.
이런 곳? 이런 곳이 어떤 곳이죠?
심지어 제가 픽시님 엄청 되게 솔직하시거든요. 그때 저희 처음으로 이렇게 미팅할 때 평소 어떤 유튜브나 배그 방송 보세요 하니까 아, 잘하시는 분들 거 보신다고 하더라고.
<laughs>
근데 이게 방송을 하면서 게임을 하니까 집중이 하나도 안 돼요.
네. 네. 거의 캠까지 켜고 화장하고 막 옷까지 하고 막 머리띠 쓰고 막 그러면 되게 판타스틱해요.
<laughs> 프로는 다르다.
네.
정말 쉬운 일이 아니에요.
아, 정말, 아, 대본대로 잘했어요.
편집자님들 연막 기본 미션
섬광 터졌어.
뭐야, 저 사람 아니야?
가능하십니까? 200개.
연막 기본 미션 해달라는데 편집자님들, 아, 편집자님들 같이 와요. 한 번에 합시다 이거. 자자자. 이제 연기가 피어오르면 제가 뭔 짓을 할 거예요.
엎드려서 맞는 거 봐.
애기 공주의 미모에 숨이 막혀.
아이고, 굴렁굴렁. 아이고, 숨이 막힌다.
자, 이제 네, 됐어요.
숨 쉴 수가 없어. 아!
네, 네, 오세요.
아이고, 네. <laughs>
어디,
픽시님은 남친 없으신 거? 라고 잠들면 치킨님께서 물어봐 주셨어요.
저분 열혈분 아니신가요?
부회장님이세요.
아,
<laughs>
부회장님 불편하네요. 그만 <laughs> 물어봐 주세요. 없습니다. 네.
네.
<laughs>
아, 저희 곧 운명을 달리할 것 같은데.
아, 너무 아파. 아, 너무 아파요.
괜찮아, 괜찮아. 가자마자 엎드려. 가자마자 엎드려. 엎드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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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엎드려. 진짜, 진짜 릴카식 경기 진짜 첫 판에 진짜 제대로 한다. 릴집에서 그지같이 하고 나오기? 심지어 릴집도 심지어 다른 애가 털어가가지고 릴집 다 못 털었지? 그 다음에 존버하지? 밀밭에서 기지? 직접 자막 넣으시.
뒤에! 뒤에! 선생님들 뒤에!
뒤에, 뒤에, 뒤에 뭐, 뒤에 뭐, 뒤에 뭐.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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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확인, 확인.
수류탄. 이거 한 명 죽였어!
와!
저기 한 명 나한테 수류탄 던진다! 아씨!
안 돼!
괜찮아, 이제 복수, 복수, 복수 가자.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이!
아.
와, 깜짝아!
아, 총이, 아니, 총이 우지야.
아, 잠시만. 언제 여기까지 오셨어요? 아,
아, 어서오세요.
야, 깜짝아.
네. 이 좀비 새끼들아. 그 정도 있었던 것 같아.
선생님, 나왔어요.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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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여기, 여기, 여기.
아, 저기.
저기 다 쳐버려, 쳐버려. 아, 이게 뭐야?
뭐야?
아, 뭐야?
왜 나를 쳐?
평소에 쌓인 게 많으셨네.
디멘터님도 쌓인 게 많았나봐요.
어디, 어디?
뭐 이런 걸 다 주시고. 아, 본인, 아, 생각해보면 네가 나 죽였었지? 야, 더 가져와. 이걸로 안 돼. 야, 이걸로 안 돼. 난 너 용서 아직 안 됐다. 저 뒤끝 없어요? Flare gun 있다. 이 위에다 하늘에다 쏘면 되는 거야?
아, 와, 깜짝아.
<laughs> 되게 좀비가, 아, 디멘터가 웃으니까 참.
방금 약간 엄청 크게 웃으신 것 같은데.
약간 인간적이네.
<laughs>
안 보여. 아, 뛰어나왔다. 나, 안 돼. 나 죽겠다, 이거.
아,
아, 이거 죽었다.
어디서 갑자기 이렇게 나타났어?
아, 이거 사일런트님.
아.
저, 백화님 나이 어떻게 돼요?
소개팅이.
우리 직원분들 제 나이, 몇 살 같아요? 일단 우리 픽시님부터.
릴카님 나이요?
네, 몇 살 같아요?
20살.
아, 좋아요. 자, 우리 박백님 몇 살 같아요? 네, 제가 몇 살 같아요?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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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송에서 술만 안 드셨으면 학생인 줄 알았죠.
아, 누가 물어봐가지고. 네. 네. 아, 자, 우리 도비님 저 몇 살 같아요?
아유.
33이요.
또 있어. 왜 나만 안 보이는 거야? 나만 못 찾는 거야?
우리가 하루도 아니잖아요, 주인님. 아.
<gasps> 님들! 이스트 방향 위에 뭐 이스트 방향 위에 저 꼭대기, 저 꼭대기.
왜요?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저게 뭐야?
와, 스파르타야.
오, 나이스. 수류탄 더 있어요.
와, 여기 짱 많아, 여기 짱 많아. 아, 깜짝아.
뒤에, 등 뒤 조심해야 되는데.
아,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죄송해요, 죄송해요.
뭐야!
뭐야! 미안해요! 아니, 이게 실화냐!
두 명한테 맞았어.
아, 실화냐! 내가 죽였어. 아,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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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잠시만, 이거 좀. 미안해!
아, 나 저 죽겠다. <laughs> 이거.
잠깐만, 잠깐만, 잠깐, 잠깐, 잠깐. 아니, 자꾸, 자꾸, 자꾸 우리 팀을.
아, 미안해요. 아,
아!
아.
팀 킬 누구예요?
저요.
Team kill, team kill.
제가 픽시님
<laughs>
우선 벅빅님이 저를 한 대
죽였어요.
아,
때리고 릴카님이 마무리.
아, 벅픽. 아, 벅픽.
아, 저기.
잘 가요. 에. 일단은 지금 저희가 스쿼드 딱 두 판 할게요, 여러분. 시참은 여기까지 종료됐고요. 자, 이거 두 판이니까 한 판은 도비로 그냥 얘기하고 한 판은 디멘터님 껴서 조금 1위를 노려보고.
이게
어때요, 도비님?
도비는 아무 생각이 없다.
도비츄! 아, 오케이, 가자. 아, 잠시만, 이거 잘못했다. 디멘터님 초대해야 돼. 디멘터님 아이디 좀 쳐주실래요, 한번? 디디, 둘이 커플라인인데?
응?
뭐라고요?
어머? 어머?
편집할 게 필요하잖아요. 응, 이런 거라도 <laughs> 편집해야지. 아, 제 우결층이라고요? 그냥 하는 거지. 뭐 진짜로 저러겠어, 내가? 헉! 이미 커플일지도 모른다고? 뭐 진짜로 저러겠어, 내가? 이거 끝.
저기 가요. 사람 왜 이렇게 많이 가?
디멘터님 오더였죠?
아,
아, 조금 때렸는데 죽게 생겼네. 아! <laughs>
<laughs>
뭐 돈데?
어머머.
어우, 에이, K.
야, 친구야, 친구야.
아니, 혼자 도망가고 있어.
아, 깜짝아.
어머머.
잠깐, 잠깐.
무빙 되게 고였는데? 얘는 죽일 수 있겠다. 확킬까지 시켜야 돼요.
왜 이래, 왜 이래.
확킬 시킬 수 있어요? 확킬 돼요?
있지 않을까요?
뭐야, 저거 M16 쓰고 계셨던 거 아니죠?
저 이거.
왜 이러지? 약간? 뭐야?
뽕비트다.
저거 죽여버려. 이걸 단발로?
나이스.
와,
좋아요.
12발 남았다.
오케이.
와, 깜짝아!
아니, 아니, 아니.
와, 와, 나 진짜 깜짝 놀랐네.
오케이. 와우. 것 같아요. 근데 우리 캐릭터 다 왜 이래? 아까 심지어 여자였는데 성전환한 사람도 있네.
진짜로.
아까 여자였는데.
<laughs>
나 뭐 사람들이 편집자님들한테 미션 시킬까봐 걱정했는데 아무것도 안 시켜서 다행인 것 같아.
그거 약간 유도하시는 거 아닙니까?
<laughs> 막판이라고, 막판이라고.
지금 약간 유도한 것 같은데?
똑똑해. 샤샤샤. 사로 대화가 되냐고 제가 잘 보여드리겠습니다. 디멘터님, 이게 예예요. 디멘터님 여친 있나요? 이게 아니요예요. <laughs> Oh, shit.
늦어서 죄송합니다만 누가 디멘터님에게 저격총 하나 쏘고 내 마음속에 저장 100개.
감사합니다.
허슈.
아, 인사해야 될 게 10개 고맙습니다. 미션이 들어왔어요, 편집자님. 혹시 저격총 있으신 분 있어요?
없어요. M4 하나밖에.
없어요.
아씨, 이따 생기시면 말씀드릴게요. 일단은 누가 디멘터님한테 저격총을 쏘고 내 마음속에 저장.
딱 디디 커플이 하면 되겠다.
아무튼.
딱이다.
그러네.
자.
디멘터님은 왜 D를 두 개 하셨어요?
고맙습니다.
<laughs> 하나.
어느 편집자분이 릴카님 주먹으로 때리고 옷장으로 따라와 시바로마 100개 추가.
디멘터잖아, 그러면. 디멘터인데 왜.
어느 편집자분이 릴카님 주먹으로 때리면서 <laughs> 시발로마라고 하면 100개?
응? <laughs> 아, 이거, 아이, 시청자분들이 너무 몰아주시네.
저는 아니지.
예.
저는 한 번 했으니까 이제 덕기님이 하실 기회를 드릴게요.
자! 자!
제가. 저는 한 번 했으니까 기회를 드릴게요.
자! 자.
아이, 제가 어떻게 하늘 같은 사장님께 그런 엄한 말을 하겠습니까?
아, 그거 한 번 한 게 다 의도한 것이었고 다른 사람에게도 기회를 줄 수 있을 만큼 자기에게 좋은 일이었다.
아, 음,
굉장히 의도된 것이었고 좋은 일이기 때문에 남에게 양보까지 해야 되는 그런 기회였다.
음, 아,
실수가 아니라.
아.
사내 정치래, 사내 정치.
네?
픽시님, 픽시님, 선물, 선물, 선물. 이분 맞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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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잠깐 받아주세요.
아, 저리 가.
받아주세요.
저리 가라고.
받아주세요. 선물입니다.
근데 바로 주시네. 저분한테 디멘터님 일로
<laughs>
여기요.
오세요. 디멘터님 일로 와요. 자, 이제 디멘터님한테 저격총을 한 대 쏘고 그 다음에 내 마음속에 저장 하시면 돼요. 자, 하나, 둘, 셋.
내 맘속에 저장! 와!
우연히 보나봐. 저 이제 때리면서 시바로마라고 하시면 돼요.
너무, 너무 그거는 할 수 없어요. 어떻게 시바라마라고 합니까? 사장님, 이게.
그럼
땅으로 따라와. 띠바라마.
<laughs> 너무 무서워.
<laughs>
너무 무서운데요?
편집자님들 사랑해요.
<laughs>
고마워요. 이런 거 해주기 힘들 텐데. 아, 근데 진짜 제대로 해주네. 마음속에 저장 저렇게 제대로 하시는 분 진짜 멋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 일로 다 머리 맞대봐요. 제 가방이.
치즈김밥은 그냥 치즈김밥만 하면 되는데 치즈버거로 하겠다는
<gasps>
아,
거야.
잠시만.
어머머머머머머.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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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안 돼.
디멘터.
와, 다 죽었어.
아이고.
아! 아.
아, 이게 뭐야.
<laughs>
아, 너무 웃긴다.
디멘트 우는 거 봐. 복수해줘.
저 사람이에요. 저 죽인 사람.
근데 우리 픽시님도 템 아이고. 아, 아깝다.
쟤도 던지는데 막.
나이스.
오! 아, 수류탄 하나 더 있으면 확 킬하는데. 제 친구 나이스. 와,
뭐야?
뭐야?
쟤 잘 써, 쟤 잘 써.
뭐야?
쟤 개 잘 쏴요.
<laughs>
우리 다 그렇게 줬어. 구상도 없으시구만. 오!
어머머.
야! 아, 근데 진짜 잘했는데.
아, 까비!
아, 고맙습니다.
편집각 미션을 위해서 뀨 미션 파도타기
감사합니다.
디디 커플.
허실. 개당 100개.
뀨 미션 파도 타기 하면 개당 100개라고요? 일단은 저희 그 뀨 파도 타기를
그건 뭐죠? 제가 화장실 다녀온 사이에 무슨 일이 있었던 거죠?
좋은 일이 있었어.
먼저 한번 뀨! 픽시 뀨 했죠? 이거 한번 해보세요. 제가 이렇게 살아요.
아.
네. 아, 나도 힘들어. 자, 순서대로 이분, 저, 그다음 벅빙님, 디멘터님 할게요. 시작!
뀨! 픽시 큐했죠? 많이 아팠죠?
뀨! 릴카 쿵 했죠? 많이 아팠죠?
뀨, 피쿵했죠? 많이 아팠죠?
4 4 4 4 4 4 4 4 4 4.
아, 진짜, 고마워요.
아, 아.
저 이제 그냥 이거 이제부터 빡겜 할게요. 저희 1등 하는 걸로 이제 이런 미션이나 뭐 이런 거 하나도 없이 그냥 빡겜 갈게요.
<laughs>
오케이? 갈게요. 그리고 저 총이 없어요.
오케이. 말로만 빡겜이라면
하시는 거에 따라 미션 개수
네네,
어떡해.
달라집니다.
고맙습니다. 사장님 에라 저 감사합니다.
빨리.
아메리카님 고맙습니다.
에라 말고 릴카 넣어서 해주세요.
릴카는 <laughs> 이거 꼭 직원들 앞에서 해야 돼요? 저 나름 사장이에요.
<laughs>
<laughs> 얼마 안 되지만 사장이라고요. 릴카는 <laughs> 아, 다 껐어요. 잠시만요. 릴카는 아! <laughs> 이거 편집, 이거 뭐 이분들이 나중에 편집할 거 아니야. 나 이쁜 척하면 재수 없지. 근데 나도 진짜 곤란하다. 나는 이쁜 척한 게 아니라 그냥 이쁘게 태어난 건데. 띵, 띠디디딩. 그거를 남들이 막 예쁜 척하는 거라고. 그니까는 릴카도 힘들어. 흥흥 됐죠? 아, 이제 이 정도면 됐어. 아, 됐어, 됐어.
다 하셨어요?
아예 다 했어요.
와우.
아우, 아예 그냥, 잠시만, 사람 방향 알아요?
우와, 뭐야. S 방향.
S 방향에서 날 쐈어요.
S 방향. 내 직원을 써? 새끼 숨어야지.
<laughs>
추 올라왔어. 여기 왔어. 아, 추 안 보여. 안 보이잖아. 안 보이잖아.
아, 저기 있다.
아하, 죽어라.
<laughs>
어어.
안 보여.
제 기준 280?
예, 보여요.
네.
양쪽에 다 있는 것 같은데. 아! 실화냐.
안 돼.
연막이 없어. 응. 아,
와이고.
아.
까비.
와. 아, 진짜 오늘 너무너무 수고 많았어요.
나이스.
오늘 시참해주신 분들도 그렇고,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편집자님들, 매니저님들 다들 너무너무 수고하셨습니다. 아이고, 진짜 다들 수고했어요.
후.
이따가 카톡으로 얘기할게요. 빠빠.
네.
빠빠이.
바이. 아메리카님! 고맙습니다. 천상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